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조합장 해임과 관련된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조합장, 조합 임원이 해임되었는데 오 실수로 이사 중 한 명을 해임시키지 못하였거나 직무대행자가 있을 때, 직무대행자가 있을 때, 어, 정관에 규정된 순서에 의해서 직무대행자가 있을 때 법원에 대한 특별대리인 청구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원이 지정하는 특별대리인은 최후 보충적인 수단이기 때문에 사인 간의 어, 관계에서 어, 해결할 수 있으면 그 어떤 조항으로 해결하는 것이 어, 법리 일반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가 결혼이 없, 결혼, 이사가 없거나 결혼이 있는 경우에 이로 인하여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때, 염려 있는 때에는 법원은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임시이사를 선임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민법 육백육십사 조는 법인과 이사의 이익이 상반하는 상황에 관하여는 이사는 대표권이 없고, 이 경우에는 민법 제육십삼 조 규정에 의하여 특별대리인을 선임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 사건 본안 소송에 관한 특별대리인 선임 신청으로 임시이사 선임에 관한 민법 육십삼 조가 적용된다고 보기 어렵고, 육십사 조 이사에는 현재 재직 중인 이사뿐만 아니라 해임된 이사는 포함되지 않는 바, 직무대행자 할 수 있는 이사가 존재하는 이상 신청인의 해임에도 불구하고 조합장 직무를 수행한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특별대리인 선임은 인정되지 않는다. 조합장, 조합임원 해임했을 때 해임하고 우리 측 이사는 한 명 남겨둬야 되고, 안 그러면 모두 해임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남 좋은 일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